안녕하세요. 저는 향기를 요리하는 퍼퓸쿡 조향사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 향수인데요. 큐티 러블리라는 향수입니다. 이 향수는 아는 동생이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향수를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요. 그 친구는 아주 성격이 밝고 굉장히 귀여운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어울릴 만한 향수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아주 상큼하면서 꽃향 가득하고 귀염이 톡톡 넘치는 그런 향수를 만들어 보았어요. 또 이 향수를 만들다 보니까 데이트하는 연인들한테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향수는 사계절 다 사용할 것 같아요. 여름에도 무겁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이 향수의 이름은 그래서 큐티 러블리랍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베이스 노트에서는 제가 베이비 파우더, 엠버, 머스크를 사용할 거예요. 먼저 베이비 파우더를 다음은 엠버, 다음에 머스크. 꽃향에서 저는 지금 제 향수의 이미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네놀리, 자스민, 일랑일랑을 선택했어요. 자스민과 일랑일랑은 굉장히 잘 어울려요. 다음에 자스민, 다음으로는 네놀리, 여기서 저희가 이 향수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저는 진저를 넣을 거고요. 진저는 생강향이잖아요. 근데 굉장히 향수의 변주제 역할을 잘하는 향수죠. 그 다음에 퍼페민트, 좀 시원한 감이 들겠죠. 그래서 여름에 사용해도 무겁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는 또 top에서는 버가못과 sweet orange를 사용할 거예요. 왜 상큼한지 아시겠죠? 자, 모든 향료를 다 넣었고요. 그 다음은 저는 잘 섞어서 무수 에탄올을 채워줄 거예요. 너무 가득 넣으면 넘치기 때문에 조금 공간을 남겨두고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잘 넣으시고요. 조금 남겨뒀는데도 꽉 차죠? 잘 흔들어 주세요. 향이 잘 어우러지고 잘 섞일 수 있도록. 자, 잘 흔드셨나요? 자, 다음은 마무리라고 할 수 있겠죠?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잘 가라, 큐티 러블리.
짜잔! 다 만들었습니다. 동생한테 하나만 주면 되는데 세 개나 만들었네요. <laughs> 또 다른 동생들도 있으니까 하나씩 나눠주겠습니다. 큐티러블리 다 완성! 다음에 또 만나요.